여기 되게 굉장히 똑똑.
자, 그런데 사장님이 무언가를 약간 애지중지 닦고 계시더라고요.
어머니! 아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 예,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열심히 닦고 계세요?
어, 이거 제가 제일 어려웠을 때 만난 인연들.
어, 이거 지금 보세요. 뭘 닦고 계시는지.
이쪽으로 오세요. 짜잔!
아니, 와.
여섯 시 내 고향 출연 사진!
줄기 쪽에서 염지가 덜 됐잖아요. 그래야지만 생선이 흘러내리지 않고.
이 년 전에 육십 초를 잡아라에 출연을 아, 했대요.
그때 당시 코로나 때문에 이거를 접, 접을까 말고 식당을 하려고 할 시기에 이, 이 여섯 내 고향을 만나서 제가 조금 많이 힘, 힘도 되고 지금 그때 생각 좀 눈물이 나려고.
아. 아.
어, 그러셨더니 저희가 감사하네요.
이 년 전에 소개된 것은요, 바로 바로 바로
어,
어, 이게 방송에 나왔던 그것들인가요?
예, 방송에 나왔던 가자미 식해, 예, 해떼기 식해,
가자미 식해. 해떼기 식해.
생선김치. 예.
생선김치. 아.
이거 사람들 잘 모르더라고.
그럼요, 잘 모르죠.
예, 제가 여섯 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가고부터 이게 지금 많이 알려져 갖고 이 깊은 맛을 많이 생각하더라고요.
어머니 고향이 어디세요? 우리, 우리도 그런 거 먹는데.
제 고향은 울진.
아, 또 바닷가시구나.
예, 예. 집 앞에 바다.
나오시고 나서 어머니 어떤 점이 제일 크게 바뀌었나요?
예, 예. 원래는 하루에 한 세네 건씩 나가긴 해도 여섯 내 고향은 한 이 주 동안 제가 한 오백 건을 받아요.
하루에 세네 건.
오백 건이요?
예, 예, 예.
그러면 또 다른 변화는 또 뭐가 있었을까요?
아, 잘 됐네요.
그리고 제가 이거, 이거 나가고부터는 케이비에스 상무 밥상도 나갔고, 또 다른 방송에도 또 이제 식혜하고 김치
오.
야, 유명해지셨어.
또 이 똑같은 거 나갔었거든요.
아, 계속?
이제 다른 방송에서 작가분이 이게 여섯 내 고향 나갔다 하면서 제가 저는 연락 왔었거든요.
어, 제대로 소문이 났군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생선김치를 특허를 냈고, 식혜로 또 상표 등록도 하고.
<gasps>
특허증!
어머니!
보세요.
어머니 터커가 아닌데요?
아유,
특허, 진짜, 예, 특허.
특허인데요?
아우, 짓궂어요, 진짜.
생선김치 제조 방법을 특허법에 따라서.
예, 예, 제 방법. 예, 제일 큰 변화가 우리 남편이 바뀌었지. 예전에는 남편 박영태 안에서 지금은 김월랑 남편으로 바뀐 거예요.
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여섯 시 내 고향 때문에 하락돼 가지고 일만 많고.
예.
자, 어, 일만 많고. 아, 생선 넣어서 담그면 엄청 시원하잖아요, 또.
네, 손님들에게 극찬을 받았다는 사장님, 그 기운을 받아서요, 새로운 김치에 도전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젊은 층들이 먹을 수 있는
요거 뭐죠? 예.
어, 무슨 김치를 또 만드셨어요?
김치.
오.
새로운 신메뉴.
신메뉴.
오.
요거는 뭐냐 하면 오징어.
바로바로 오징어 김치인데요.
오,
아이디어가 많으시네.
신선한 배추에 오징어와 무로 만든 김치소를 버무리면 맛깔스러운 밥도둑이 완성됩니다.
와, 저희 오징어 김치.
어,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와, 쫄깃한 오징어와 개운한 양념이 아주 환상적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죠?
아니, 네. 일단 너무 시원하고요.
아,
그리고 이건 정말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와.
김치에는 이제 천연 육수가 들어가서 조금 더 up돼 있는 거고, 식혜는 천연 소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미료 없이 쓰는 거예요.
음. 아니, 욕심 너무 부렸다, 오늘은.
저는 오징어 식혜를 먹어봤는데요.
어, 밀어 넣는군요.
어, 짜지 않고 좀 맛이 깊었습니다.
밀어 넣어요. 너무 맛있어.
엄마가 돌아가시고 엄마를 잊지 못해서 이 음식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뭐 대중적으로 여섯 내 고향 만나면서 대중 음식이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두 번째 사장.